자 아, 시즌 4탄 자 나폴리테스 TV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어떤 걸하냐 지난번에 우리가 8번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9번 10번을 찾는데요 9번 10번 좀 짧아요 자두 개를 같이 할게요 묶어서 하겠습니다 자 제가 8번에서 어떻게 끝났죠 자이 손에 끝났죠 자 9번은 뭐냐 손을 두 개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얘만 잡고 얘는 높게 만든 다음에 상각을 밟으면서 얘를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잡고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뒤로 갑니다. 어깨 거리. 자, 스톱. 여러분들. 손을 두개다 잡았어요. 하지만 발은 뭐죠? 남자가 어깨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써요. 발동자는 이거예요. 하지만 손두 개를 잡았다. 자, 나오면서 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 잘 보세요. 이렇게 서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자분 지나갑니다. 앞에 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또한번생각 밟고 멀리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톱. 자, 아까랑 다르게 얘는 여자 허리로 가고요. 얘는 여자 목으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톱. 자, 나가면서 요두개 위치가 바뀌어요. 시작. 하나 둘셋넷 보내고 나서 앞에 씁니다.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아시겠죠? 요게 9번입니다. 자 9번의 주제는 뭐냐? 결론은 손을 두 개를 잡고 한다. 아시겠죠? 자 바로 10번 갑니다. 10번은 어떤 동작이냐? 제가 래서 가르칠 때두손 낚시라고 하는 거자삼각밟고 머리 비킵니다. 시작 하나 둘셋넷자 비켜요. 자어잘 보세요. 우리가 낚시를 하러 가면 낚싯대를 이렇게 챔질 하자 챔질. 그죠? 자, 이쪽 손을 챔질을 하면 여자분이 삥 돌아서 남자 옆으로 올 겁니다. 그 남자의 주의사항이 뭐냐? 내가 내 자리를 지켜야 돼요. 내가 움직이면 여자가 못 옵니다. 자, 제자리 걸음하고요, 여자분 오게 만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발을 밟으면 여자분이 이쪽으로 올 거예요. 온거 확인하고 한 바퀴만 돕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 정도 돌면 남자분이 이쪽을 바라보게 돼 있죠? 자, 밑에 거 요거 놓고요. 요거 돌립니다. 시작. 손 바꿔요. 자, 보내고 나서 앞겠습니다 다섯, 여섯. 자, 보세요. 마지막에 제가 이제 요렇게 끝냈습니다. 이쪽 손을 잡게끔. 왜? 그 다음 실1번 동작은 이 손으로 할 거니까. 그니까 러 제가 항상 얘기하는 내가 손을 어떤 걸쓸 건가에 맞춰서 손이 다 바꿔놔야 됩니다. 어디서? 여자가 눈 시야에 보이지 않는 데서. 여자 눈 보이는 바꾸면 하수다. 아시겠죠? 자, 요번에 9번 10번은 어떤 거예요? 손두개 갖고 하는 거. 특히나 10번에 낚시죠, 낚시. 낚시 동작. 요것도 한번 유심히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음악 킬게요. 한번 맞춰볼게요. 시작 봤어, 였어. 자, 발을 어깨걸립니다. 두개로 고맙합니다만부허리 그렇죠. 위치도 바뀝니다. 자 앞에 있습니다. 바로 0번 들어갈게요. 손잡고, 머리 비키고 내자리를 네 지켜라. 여자가 온고이다 온고 한인하고군하요 군해요, 그렇죠. 군해고나서 앞에 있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 보세요. 여러분이 놀러가셔서 여자분하고 이렇게 악수하는 손 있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많이 쓰니까 여자가 막 놀다가 손두 개로 하고 싶다? 막 놀다가 두개 손으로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아닙니다 내가 놀고 있다가 손두 개로 해야지 하면은 제가 일러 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여자를 던져주고 잡지 마세요 그냥 보낸 다음에 여기 와서 이걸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손두개 갖고 와죠? 손을 이렇게 두개 돌렸단 말입니다. 막 돌릴 때 내가 여자랑 간격이 멀어지면 시작. 자, 어떻게 됩니까? 멀어지면 힘들죠? 그러니까 요거 돌릴 때여자좀 바짝 붙어야 된다. 아시겠죠? 놀러 가셔서. 이 손만 잡고 놓기 아니라 이렇게 손두개 잡고 놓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 영상 많이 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